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여, 하늘의 영광을 뒤로하시고 죄 가운데 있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어둠에 묶여있던 우리에게 빛으로 찾아와 주시고 소망 없던 인생에 하늘의 생명을 허락해 주심을 찬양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그 은혜를 오늘 다시 마음 깊이 고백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주님을 알기 전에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가 돌아설 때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셨음을 찬양합니다. 겸손히 낮아지셔서 십자가에까지 순종하신 그 사랑 앞에 우리의 마음과 삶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름 없는 마구간에서 시작된 주님의 오심이 온 세상의 구원이 되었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었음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오심으로 우리는 더 이상 버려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찬양합니다. 이제 우리의 삶이 주님을 향한 찬양이 되게 하시고 입술의 고백을 넘어 순종의 삶으로 주님의 구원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참된 왕이시요 구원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아멘.